자, 기출종합문제 십 번 단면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에선 음, 창문, 단면으로 보이는 창문을 표현하는 순서입니다. 자, 그리고 계단 부분에 여기 조인 한번 해주시고요. 어, 마감재를 한번 넣어야 돼요. 여기 이십만큼 마감재, 땅선 밑으로는 잘라주세요. 땅 밑에 타일을 붙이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시고, 도면층 하늘색으로 바꿔서 rectangle 거실창이랑 동일합니다. Rectangle을 마이너스 백오십, 오십, 또 rectangle을 골뱅이 마이너스 백, 삼십 이렇게 두 개를 그려요. 안쪽에 있는 건 목창, 바깥쪽에 있는 건 알루미늄 창입니다. Rectangle 골뱅이 오십, 팔십, rectangle 바깥쪽은 골뱅이 삼십, 육십. 이 사이즈가 좀 달라요. 자, 이것을 밀어 가까이 뒤집어 주시고요. 라인을 코너는 모두 표현을 해요. 꺾이는 부분은 모두 표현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 유리 중간에 이렇게 하나를 넣으시고요. 엠에이로 우리 중간에 있는 것을 좀 파랑색으로 바꿔줍시다. 그래야 나중에 출력할 때 문제가 없고요. 스트레치로 끝부분을 테두리보까지 붙이고 이렇게 트림을 합니다. 자, 창이 들어가면 제일 먼저 만사를 제쳐두고 노란색을 기준으로 꺾이는 선을 표현을 하시고요. 트림으로 잘라요. 앞에 처마가 있든 없든 튀어나온 벽체가 있든 없든 이것은 무조건 들어간다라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다음은 뭘 진행해 볼까 라고 보시면 음, 단면상의 입면 진행합시다. 우리 앞에 음, 멀리 보이는 게 어떤 게 있는지를 확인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이 집은요, 음, 멀리 일단 벽체가 보입니다. 벽체선을 이렇게 가지고 올 거예요. 나는 여기를 잘랐고 앞을 받고 꺾이는 부분 있는 그대로 먼저 가져왔고요. 빨강색 도면층 켜보시고요. 여기서 옵셋 육백만큼 나가서 처마선이 발생을 해요. 이렇게 조금 더 나오죠?
이엑스 엔터 한 번만 하시고 목표를 방금 육백 나왔던 이 처마선 기준으로 잡아요. 스페이스 한번 누르시고 이 노랑색 콘크리트 슬랩을 연장을 합니다. 트림으로 지붕을 기준으로 벽체를 잘라주시고요. 처마 끝선은 delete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티알 엔터 두 번으로 단면 안에 이렇게 방해받는 것들, 원래 없었던 것들은 트림을 하시고요. 라인을 바깥쪽 처마 위에서 이백, 안으로 팔백, 위로는 그냥 길게, 어, 팔백이 어디 갔죠? 어, 팔십을 했군요. 팔백, 위로는 그냥 길게 이렇게 한 다음 티알 엔터 두 번으로 안쪽을 모두 잘라주세요. 엠에이로 외부에 튀어나오는 벽체나 처마는 모두 흰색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음, 파랑색 선 기준 합시다. 그냥 마감 분리를 해줄 거예요. 이 선을 기준으로 아래쪽으로는 몰탈 위 더블유피 마감, 중간은 벽돌, 그 위는 몰탈 위 더블유피 마감. 이렇게 마감 분리, 재료 분리선을 미리 넣어주시고요. 녹색 도면층으로 멀리 보이는 처마, offset 백한 번, offset 원래 자리에서 팔십일 번 두 줄을 만드시고요. 라인을 허공에서 흰색 선, 골조선까지 직교선을 하나 만듭니다. offset 삼백으로 내려가든 올라가든 그 폭을 표시하시고요. 피엘 엔터, 골조선에서 위쪽은 낮고 아래쪽이 높게 이렇게 표현을 하셔야 돼요. 한 바퀴 돌리는 거죠. 가이드선은 모두 지워요. 무브해서 끝에 이렇게 붙이시고요. 몇 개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카피할게요. 끝부분을 다음 끝부분으로 이렇게 카피를 할 거고, 이 단면선에 들어가 버린 선들은 트림을 하고 delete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멀리 보이는 부분을 표시를 했고요. 음, 그리고 평면도에서 보시면 벽체와 처마는 이렇게 표시를 했고 상부 아치라고 개구부가 하나 발생을 한대요. 그러면 개구부라는 것은 벽이 막힌 상태에서 발생을 하는 건데 지금 여기서는요, 노란색 골조를 기준으로 뚫린 부분이 발생하고 노란색 골조를 기준으로 계단 끝에 벽체가 하나 발생을 하는 거예요. 다시 보면 계단을 기준으로 개구부가 벽에서부터 첫 번째 계단까지 발생을 하고 여기서부터 바깥쪽까지는 막힌 벽체다라는 이 노란색 벽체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라인을 그렸고 멀리 보이는 것들은 흰색으로 모두 통일을 할 거예요. 자, 그리고 상부 아치는 이렇게 테두리보가 시작되는 높이까지 일단 끊어줍니다. 자, 그런 다음 이 마감에서 또는 노란색 골조에서 뭐 상관없습니다. 골조에서 합시다. 노란색에서 이천백만큼 옵셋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천백까지는 뚫렸고 위쪽은 막혀있는 벽이다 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백을 기준으로 양쪽 잘라주시고요. 트림으로 이 벽체선은 자를 수 없어요. 이 바깥쪽에 이 기역자로 꺾이는 모양으로 이천백에 정리를 먼저 해줘요. 자, 그런 다음 옵셋 사백오십만큼 내릴 거예요. 이 사백오십은 뭐냐면 전체 폭이 구백이잖아요. 거기에 절반 값을 내리는 거예요. 사백오십만큼. 이 상태에서 아크를 그립니다. 상부 아치, 아크 비슷한 개념. A 엔터, 왼쪽 밑, 중간 위, 오른쪽 밑 이렇게 아크를 그려요. 그런 다음 가로선 두 개는 delete, 튀어나온 선은 트림 이렇게 해볼 거예요. 여기서 아치를 쌓을 건데요. 아치는 벽돌을 백구십 방향으로 쌓든 구십 방향으로 쌓든 벽돌을 이렇게 돌려서 쌓아주는 건데 구십 방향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쌓을 거예요. 그런 다음 라인을 이렇게 한쪽만 아, 다 막을게요. 양쪽 다 라인으로 막아주겠습니다. 트림, 아치 안에 들어오는 이 선은 트림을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 마감선에 이렇게 침범한 부분을 트림으로 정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면층 녹색으로 좀 바꿀게요. 어, 이게 바뀌려나? 음. 일단 경로 배열 하시고 오른쪽 선을 기준으로 클릭해요. 스페이스 해요. 위쪽이나 아래쪽 상관없는데 위쪽을 기준으로 클릭을 해볼 거고 사이 간격은 육십으로 줄 거예요. 벽도를 구십으로 한다면 이 그 높이 부분이 옆으로 보인다라고 가정을 하고 육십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런 다음 X로 분해를 한번 해보시고요. 이 아치 부분을 저는 녹색으로 좀 줬으면 좋겠어요. 녹색으로. 조금 힘을 뺀다는 느낌으로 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있어서 음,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그리고 단면상의 입면 또 한 가지가 뭐가 보이냐면 실내에 보시면 이렇게 방문 두 개가 보여요. 방문 평면도에서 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지금 중심선을 기준으로 벽체가 있고 벽체에서 이백, 이백만큼 진행하고 개구부는 구백, 구백으로 정리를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벽체에서 먼저 옵셋 이백만큼 음, 왼쪽으로 그냥 그릴게요. 자, 그리고 하늘색으로 바꿔서 rectangle 이백 들어온 부분과 이 바닥 마감선을 클릭하시고요. 골뱅이 마이너스 구백, 이천백 개구부를 하나 만들어 주었어요. 자, 치수를 잘못 넣어서 다시 마이너스 구백에 이천백, 마이너스는 왼쪽이니까. 자, 그리고 기준선은 지워요. 옵셋 이십을 안쪽으로, 아, 이십이래. 옵셋 사십을 안쪽으로. 문틀은 전부 사십으로 우리 통일하기로 해요. 자, 그리고 손잡이가 어디 있나 확인해 보면 왼쪽에 있습니다. 문을 닫으면 왼쪽에 손잡이가 생겨요. 자, 그럼 바닥에서 옵셋 구백오십만큼 올리고 서클을 이 안쪽에 클릭해서 오십만큼 무브해서 팔십만큼 안으로 기준선은 지워주시고요. Rectangle을 이용해서 손잡이를 좀 표현을 해줄게요. 트림으로 손잡이 안쪽 뚫어주시고요. Rectangle로 모양을 또 이렇게 자유롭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
자, 파란색 도면층으로 offset 이십만큼 안으로 그냥 굴곡이 있는 것처럼 표시를 했고, 이것을 카피해서 적당한 거리로 내려줬어요. 자, 그리고 중간을 좀 늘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좀 늘려봤고요. 손잡이 부분은 트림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카피해서 위에 있는 아이를 이렇게 카피를 한번 해볼 거예요. 빨강색 도면층으로 손잡이를 향해 벌어진 부등호 모양, 반드시 문틀 안쪽으로 뒤집어 주셨고요. 이것을 미러하여 옆방에 이렇게 뒤집을 거예요. 중심선을 기준으로 좌우 반전 하시면 되겠습니다. 도면층 녹색으로 바꿔서 백이십만큼 걸레 바지를 표시할 거예요. 음, 녹색으로 안 바뀌었네요. 자, 그런 다음 트림으로 개구부에는 걸레바지가 막고 있을 수 없어요. 이렇게 뚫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처마 홈통 어디에 넣을지 결정을 할 건데, 음, 여기 지금 그게 있잖아요. 상부 아치가 있고, 저는 왼쪽에 끝에 하나, 오른쪽 끝에 하나 넣는 걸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지붕 한 덩이에 하나만 있으면 돼요. 자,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 이렇게 잘라서 멀리 보면 이 상부 아치 뚫린 것 사이로 이렇게 모임 홈통이 보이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rectangle 하나 했고, 골뱅이 마이너스 이백, 이백 처마 홈통 하나 넣었고요. 카피해서 모임 홈통을 넣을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처마 홈통은 무조건 보입니다. 모임 홈통은 보일 수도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처마 홈통은 그냥 그 길게 진행하기 때문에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 해서 이 부분 처마 홈통만 넣었고요. 모임 홈통은 단면 뒤에 발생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단면에는 그리지 않을 거예요. 엠엘 엔터, 에스 엔터, 백 엔터.
이렇게 모임 홈통과 처마 홈통이 만나도록 해주고 이것을 테라스까지 내려볼게요. 자, 그럼 여기 상부 아치 있는 벽체 부분을 기준으로 가려지게 됩니다. 자, X로 두 개를 분해를 했고요. multiline 두 개를 분해해서 F로 모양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Multiline S를 이십으로 바꾸고 여기 중간쯤에 하나를 넣어 봤어요. 홈통 거리쇠를 넣어 봤고요. 이것을 위로 구백, 밑으로 구백 했더니 이 부분 X로 분해해서 아치에 숨겨지는 부분은 어디까지인지 트림을 해주시기 바랍니다.